주식회사 큐얼스는 치유라는 뜻의 큐어와 지구를 뜻하는 earth의 합성어로 지구를 치유하겠다는 목표를 갖고 2017년에 설립되었으며 환경에 유해한 녹조와 적조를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물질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연구소 기업입니다. 지구의 온난화와 산업 발전으로 인한 유기물의 수중 유입 증가로 유해조류의 발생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경제적 피해 또한 매년 커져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물리화학적 방법이 시도되어 왔으나 환경 독성, 경제성, 효율성 등의 문제로 인하여 현재 황토가 주로 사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큐얼스에서 개발한 그린티디는 의약품을 기반으로 개발된 유기살조 물질로 0.5 ppm 이하의 낮은 농도에서도 코클로디늄 등 다양한 종의 유해 적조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시스티스와 같은 유해 녹조에 대해서도 빠른 시간 안에 높은 효율로 제거가 가능한 선택성이 높은 살조 물질입니다. 물벼룩과 송사리를 이용한 그린티디 독성평가에서 처리 농도의 약 50에서 100배 높은 농도의 LC50 값을 보였을 뿐만 아니라 랫드를 이용한 장기간 반복 경구투여 독성평가에서는 무독성량이 1일 복용량 기준으로 90mg/kg body weight로 나타나 낮은 독성을 보였습니다. 또한 동식물 플랑크톤을 포함한 다양한 독성 평가를 통해 그린티디는 환경의 위해성이 낮은 살조 물질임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린티디는 현장 적용 평가를 통하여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2018년 한국수자원공사로부터 기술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그린티디는 매우 짧은 시간 안에 낮은 농도에서 살조능을 나타내기 때문에 호수뿐만 아니라 강이나 바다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